지난 4일 오후 8시 30분께 시우는 간경화로 눈을 감았다. 고인의 빈소는 서울 길동 강동성심병원 장례식장 11호실에 마련됐다. 시우의 발인은 7일 오후 1시에 유족 및 동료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될 예정이다. Q.O.Q는 아이돌 그룹 룰라 출신 이상민이 제작했다. 떠나가라로 큰 인기를 끌었으나 제주도에서 차량이 전파되는 교통사고를 당했고 멤버들이 중상을 당해 팀이 해체됐다. 당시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시우도 장파열 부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다. 시우는 이후 쿨라피카, 매직플로우란 예명으로 데뷔해 솔로 활동도 펼치며 팬들을 만났다.